영구야 아무리 아무리 열이라도 그거 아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에이.
야, 야 열이라고 너무 때리는 거 아이가? 종지 이 카메라 잠시만 내 신발끈만 좀 다시. 오, 저뭐 혼자 뭐.
이거 이것도 화질 좋노?
근데 올렸을 때 모르지.
음. 오, 오. 아 이런 게 안 돼가지고. 됐어.
파울 아니다.
아니 씨.
공만 끌었잖아.
야, 씨발 등 다 까졌다. 이걸 파울 본다고. 와.
근데 아, 상태가
아니 등 다 까졌다.
상태가 눌린다.
그, 에, 다시 다시 저 저 공 주라 저 공.
서류만 봤는데. 양심해라 양심. 야 볼 줘라 양심해라. 호호이 근데 소급 적용 있다. 다음 다음 파울.
어 그런 거 좋은데.
왜냐 양심이니까. 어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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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심판이 애매해 그러니까. 야 이게 단판이라서 심판 보기 애매하다 심 단판이라서.
봐봐, 야, 압박 압박 들어오자.
아, 일단 대충 볼게. 어.
아 심판 밖에서 같이 볼게.
와, 씨발래, 내가 똥살 하도 안 주면 뭐래 갖고.
야 종지 조금 뒤로 좀. 네, 이렇게 아 네, 왔다 갔다. 와. 와.
한명 뛰어. 오케이. 영지야.
와.
아 이렇게 안 들어간다. 씨발. 진짜 씨발.
어.
현주 현주 현주. 됐어 됐어.
오! 와, 나!
됐어. 영구 거.
제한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셀프다.
잔디 파울, 잔디 파울. 해, 태조 그거 올리 봐봐. 아, 형님 갖다 올리면 되는데.
쌍티 앞에. 영구야 온다. 야, 콜, 콜, 콜 바뀌어.
오! 와!
야, 좋아, 좋아.
똥발 엔돌핀 너무 너무 올라왔다.
야, 도파민, 도파민.
와, 내 터치 찢었대. 나중에 민장 보여주라.
됐어. 됐으면 돼.
아 생겼다 됐다. 대강 있다 대강 있다.
오, 월에 빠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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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간만에 똥 나왔네. 아, 급 컨디션 안 좋네.
야, 시뱀.
왼발 되네. 와, 이 팀 교체도 좋고.
아 똥을 똥팔.
야, 형 뛰고 있대. 형, 형 뛰고 있대.
하나하나 깽판 저렇게 안으로 주는 게 너무 좋네.
나이스.
와, 미치겠다.
해보자, 해보자.
이게 팀이잖아. 샤샤샤. 이게 팀이잖아.
와, 씨.
이게 팀이야?
기범이 차는 팀 있나?
예?
차는 팀 있나?
아 예.
목요일 날?
주말에 있습니다. 주말.
이거 온나?
이건 뭔데?
같이 하자. 꼭 해야. 네가 필요하다.
레이, 레이.
경원 자리 가야 돼. 경원 자리 가야 돼.
우리 쉽지 않다는 걸 보여줘야 돼.
진이 여인데.
화면 올려, 화면 올려라, 그냥.
야, 우리 쉽게 무너지면 안 돼.
거기서 바로 줘도 돼.
시간 많지.
와.
와 준비 나이스 가봐.
안 내려, 일단 어디로 가봐.
지구, 지구
어, 저 끝까지라도 가.
아 준성이
야, 동천 가야 돼, 동천 가야 돼.
울산까지 가라, 울산.
근데, 근데 그, 어, 뭔가 좀 아쉽다.
미안하대.
아니다, 아니다. 난 들어간 줄 알았다. 아, 봐봐.
터치 하나 좋- 좋은 거 있어요? 그것만 그걸로 위해.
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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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거 어드밴 하자.
어.
이거 핸들 아니야. 어, 어깨라서. 어드베 어드베.
오케이, 오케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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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8분! 7분 50초. 1대1.
야, 교체했다. 힘들면 교체해라.
7분 50초. 그래, 야, 우리 쉽게 무너지지 말자.
지금 1대1이대. 야, 원수 준비해라, 니.
7분 반.
이게 팀이다.
이거, 이거 좀 봐주세요. 7분 반.
야, 있어.
저 사이드 없잖아. 반대. 준비 준비 그 조금 올려. 조금, 어. 너무 높다. 너무 너무 높다. 받아주고 받아주고 같이 올라가야 돼. 먼저 올라가야 돼. 준비 뒤에 돈다 상태. 나이스.
됐어.
후리어프, 후리어프.
됐어, 됐어. 나이스!
역전의 명수, 역전의 명수.
야, 힘들면 교체했다.
야자 우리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하나만 더 넣자. 야, 우리 한 개만 더. 3대1 가자. 민지 안녕.
민지?
은기한테 인사 좀 해라.
근데 이거 끄고 줬는데 카메라를. 어. 시간 보고 있나?
킥 킥 나이스.
오케이. 야, 우리 넓게 넓게 못 돌리자. 드리브 하자.
야, 야, 주면 돼. 때려, 때려. 야, 나이스.
어. 야, 이게 원래 우리 플레이야.
두 분이 오신다 이제.
쉬워, 쉬워.
야, 우리 잘하는 거 있잖아.
넓게 이렇게 쓰자, 넓게 이렇게.
그거 해, 그거. 잘, 우리 잘하는 거.
아니야, 나 풀어보자, 풀어보자.
야, 지수 키퍼 좋잖아.
어, 풀어. 아직 안 됐어요, 3분. 가자!
나이스 뻥!
얘기 얘기 얘기. 이제 3분요. 4, 3, 1 해줘요.
니, 어, 니가 해야지.
3대1.
4대1일걸. 아, 3대1인가? 4대1 아이가.
4대1인가 같기도 하고. 맞네, 4대1.
나이스! 안 들어갔나?
예.
아, 나이스!
아이. 2분 30초.
아, 물 하나도 없네.
야, 기분 good.
용무이 공격 나가야겠네. 이랑 현종이랑.
2분.
됐다. 아이고, 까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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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와! 야, 들고 온다, 볼!
수비.
야, 볼 들고 온다, 두 개. 야, 2분 남았다, 된다.
1분 50초.
야, 2분 남았다, 된다니까.
1분 50초.
수비, 수비! 수비합시다!
야, 빨리 공 가라.
더 넣으려고 하면 돼! 지금 두, 두 골 이기고 있다, 두 골!
두 골 1분이면 가능하다.
진아, 출발.
아니, 두 골 이기고 있다.
야, 1분 30초 듣고
뻥, 뻥! 뻥 해도 돼!
개그치 된다, 이거.
자, 빨리 하세요.
1분 20초.
4, 3.
좋아, 좋아.
뻥, 뻥! 뻥 해도 돼! 제발, 뻥!
기다려, 기다려, 빨리 해보자.
뻥 해도 된다니까, 뻥!
자, 갑니다.
뒤에 준비해, 뒤에 준비해.
4, 3, 2.
됐다, 살았다.
1분.
나왔어.
50초. 4, 야, 에이.
쏘리.
와 하나같이 야 이거.
쏘리.
슈팅 해.
경원이, 경원이, 경원이!
아! 30초, 35초, 35초 된다고.
자, 수비 확실하게.
자, 빨리 하세요.
4, 3,
자, 형사 빼고 올려.
25초, 25초.
뻥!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20초, 20초.
20초.
15초.
하나, 둘.
됐다. 끌어, 끌어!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집에 가서 조금만 해주자.
시간 끌어! 됐다. 와, 이겼다. 심할, 심할.
동쟁이 근데.
심할.
동쟁이야. 맞다. 완전 진짜 맞다. 3초, 3초. 슛, 슛.
심할!
진짜 심해.